레이니 필름이 접착층 안쪽에 칼라가 돼 있으면은, 야, 이거 글루 필름 아니야, 싸글루 필름 아니야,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. 예. 레이니 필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고객들과 그 다음에 우리 그 시공점 사장님들을 위해서 레이니 필름의 특성이 뭔지, 또 판매를 이제 시작을 해서 전국에 공급이 됐습니다. 예. 이거를 실제 새로운 필름을 대하게 되면 시공점 사장님들은 보통 이게 뭐가 다를까라는 호기심도 갖게 되고, 또 레이니 필름 같은 경우에는 좀 필름의 구조가 일반적인 다른 sputtered 필름하고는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성형을 할 때, 성형을 하고 안에서 붙이고 squeezing을 할 때, 아, 좀 다르다 라는 느낌을 한 대하고 두 대하고 세 대 하면은 체감이 오실 겁니다. 예. 왜 필름이 좀 이런 다른 느낌이 드는지 제가 좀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, 또 레이니 필름이 <clears throat> 갖는 특성을 이해함으로써 아, 이건 이래서 이렇구나, 얘는 이렇게 해서 다뤄줘야지 얘가 예쁘게 시공이 잘 되겠구나라는 어떤 이해를 좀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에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상세하게 드리려고 합니다. 레이니 필름은 좀 달라요. 왜 다르냐 하면은 일반 sputtered 반사, 소위 말해서 열반사 필름이라고 하는 이런 반사 필름이 갖는 어떤 필름의 그 구조 있죠. 컨스트럭션이라고 하는데, 이 구조가 사실은 일반적인 구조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예. 아마도 최초로 어떤 구조를 좀 바꿔서 만든 필름이 레이니가 아닌가 싶고요. 첫 번째, 이것을 만드는데 포커스는 작업성을 최대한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, 물론 일반 sputtered가 아니라 sputtered의 칼라 개념을 도입한 칼라 sputtered, 해가 딱 반사될 때 그 블루 색깔하고 그린 색깔하고 섞여서 보여지는 그런 그 laminated glass가 갖고 있는 특유의 그 칼라 느낌이 있어요. 그 느낌을 주기 위해서 sputtered의 칼라 개념을 도입해야 되는데, 일반적인 코팅 방식으로는 좀 힘든 측면이 있었어요. 일반적인 구조로 갔을 때는 그런 칼라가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칼라 개념을 sputtered 원단 위에 둬야 되는데 어떻게 둘 것이냐.
얘는 칼라를 밖으로 빼버렸어요. 접착층으로 빼버렸어요. 문제점이 한 두세 가지 문제점이 생겨요. 성형이 어렵습니다. 첫 번째로는. 예, 두꺼워지니까. 2ply로 했을 때는 0.05mm가 되고요. 3ply로 하면은 0.08mm가 돼요. 예. 비록 0.03mm 차이지만 실제 작업자가 필름을 놓고 성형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실제로 2배가 걸려요. 그래서 성형이 너무 어렵다는 거죠. 두 번째 문제는 필름이 두꺼워지다 보면은 아른거림 현상이 생깁니다. 눈이 예민하신 분들은 대번에 자꾸 아른거리네? 왜냐하면 전면 유리는 그냥 이렇게 평면 유리가 아니에요. <laughs> 고기준 유리이고요. 또 경사가 이렇게 져 있습니다. 그래서 필름의 정면, 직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예각으로 봐야 되고, 또 전면 유리는 운전하다 보면 자꾸 뭐 사물이 움직여요. 차도 움직이고 사물도 움직이고 눈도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자꾸 유리의 면이 한 면만 주시하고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여요. 자동차도 움직이고 사물도 움직이고 시야도 자꾸 눈높이가 달라지면서 생기는 미세한 이물감이 그 운전을 장시간 운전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0.01mm 차이가 사실 그 필름의 시안성이라고 얘기하죠. 예, 정밀한 어떤 면, 평활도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0.03mm를 줄인다는 얘기는 굉장한 겁니다. 사실은 컬러 개념을 도입하기 위해서 이렇게 0.03mm 정도를 더 두껍게 만들어야 되는데, 얘를 두껍게 만들면 생기는 부작용, 성형이 어렵다, 시공 후에 squeezing이 어렵다, 세 번째는 운전을 하면서 생기는 이물감, 아지랭이 같은 현상 있죠. 찌글찌글한 느낌. 예, 이런 orange peel이라고도 얘기하는데, 그런 복합적인 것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시공상의 어떤 조금의 불편함이 생깁니다. 이쪽은 필름이고 이쪽은 이면지예요. 이면지를 딱 뗐을 때 나오는 층이 본드층이죠. 점착층. 예, 점착층과 그 안에 칼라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거로 인해서 시공을 하시다가 물이 없는 유리에 달라붙은 상태에서 틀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과정에서 본드와 컬러가 미세하게 밀릴 수 있다 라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를 달아줄 때는 방법이 있어요. 얘를 똑같이 달아주면 안 돼요. 근데 큰 방법은 아니고, 물통에다가 그 slimmer를 타시지 않습니까? slimmer를 원래 타던 양에서 조금 더, 한 30% 정도는 더 타주셔야 됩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얘가 시공할 때 물을 유리와 필름에 뿌릴 때 얘가 조금 더 미끄러지는 slimmer 기능을 더 강화시켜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예. 그게 적으면 빡빡한 틀에서 왁구를 뜩뜩뜩 움직이면서 얘가 본드층과 컬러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레이니 필름이 접착층 안쪽에 칼라가 돼 있으면은, 야, 이거 글루 필름 아니야, 싸글루 필름 아니야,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. 예. 얘는 이제 뭐 이미 케미컬 자체가 탄소 가공된, 탄소 가공이라는 건 변하지 않거든요. 일반적인 글루 타입 염료 필름하고는 다른 거죠. 예, 소위 말해서 안료, 피그먼트라고도 얘기하는데 이거 성분이 변하지 않는 거고요. 또 일반적인 싸그리오 필름에 도입된 그 글루 필름 같은 경우에는 칼로 긁으면 컬러가 없어집니다. 예, 칼라가 없어져요. 밀려요. 자, 이거는 한번 제가 칼로 다 긁어볼게요. 이 정도 긁는다 그래서 얘가 칼라가 없어지지 않아요. 원래 이런 구조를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one ply를 하나를 더 얹어주고 그 위에다가 접착 가공을 또 하게 되면 필름으로서는 조금 더 완벽할 수 있지만 시공과 고객이 느끼는 아까 말씀드린 시안성, 찌글거림, 또 성형 작업을 할 때 시간, squeezing을 한 후에 물 마름의 속도가 상당히 불편함과 시공 품질에 문제를 일으키죠. 그래서 섣불리 그런 두꺼운 구조로 갔을 때 시장의 파급력이 굉장히 적어지고 보급이 적어지고 또 고객들도 사실은 그 조금 더 완벽하다는 그런 구조로 가는 것이 사실 고객들은 몰라요. 고객들은 불편함만 존재합니다. 물 마르는데 한 달이, 보통 한 달이 걸린다면 두 달, 세 달이 걸려요. 더 늘어나고.
찌글거림이 생기는 어떤 고객의 불편함들이 생겨요. 이물감을 줄이기 위해서, 또 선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만든 거니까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면은 아마 시공하는데, 아, 얘는 이렇게 다뤄야 되겠구나, 아, 구조가 이렇게 됐구나 라는 걸 이해하시면은 그런 원리를 생각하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필름이 조금 얇아요. 더 두껍지가 않아요. sputtered 칼라라고 해서 뭐 타사의 제품들처럼 2.5mm로 만들어진 구조가 아니라 1.5mm 똑같은 펜더나 로데, 선셋과 똑같은 두께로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다른 필름들보다 더 찌글거리는 현상, orange peel이 더 생기지 않습니다. 또 반대로 얘는 그것보다 또 조금 더 선명한 케미칼 구조로 만들었어요. 레이니를 시공하신 다음에 딱 운전석에 앉아보세요. 대부분의 좀 맑은 느낌이 들어요. 깨끗한 느낌이 들어요. 그거는 정말 미세한 정도를 가늠하기는 쉽지 않지만 굳이 차 두 대를 놓고 일반 스퍼터 필름과 레이니를 두 대를 딱 시공해 놓고 딱 앉아보면 그냥 대본에 느낄 수 있는 맑다, 선명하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케미칼 구조로 필름 자체가 기획이 되어 있습니다. 시공하시면서 뭐 특징이라면 특징이랄 수도 있고요. 시공상의 특징인데 얘는 이런 구조의 특성 때문에 유리 자체가 고온, 유리를 그 히트 건으로 달궈서 80도, 90도, 100도 가까이 올라가는 상황이 있어요. 왜냐하면 꺾인 걸 잡기 위해서 유리를 가열하는 경우인데 그런 극악의 상황, 극악적인 상황에서는 빼직한 헤라를 대서 그 꺾임을 잡으려고 할 때 본드하고 컬러가 밀릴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그 어두운 계열의 다크 블루입니다. 이 정확한 칼라명이 뭐예요? 아, 카본 블랙이에요? 카본이니까 좀 어두운 개념, 회색 개념, 어두운 개념의 블루색인데 딱 보면 어쨌든 예, 멀리서 보면 검정 톤을 보일 수도 있어요. 이 차량에 지금 시공되어 있는 필름이 스포트 반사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view를 보시면은, 컬러 느낌을 보시면은 유리 자체의 그린 컬러를 안쪽에서 니켈 계열의 어떤 그 반사 금속이 받쳐주는 형태입니다. 그랬을 때 어떻게 보여지냐면 이런 에메랄드 컬러가 나옵니다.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모든 회사에서 쓰고 있는 그 반사의 개념이에요. 오늘은 그 레이니의 칼라 개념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러한 칼라 개념이 레이니 25%를 바꿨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아마 극단적으로 아마 비교가 가능할 것 같고, 아마 고객분들이나 아마 시공점에서 이 칼라 개념을 이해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기존의 이 스포터 S사의 S 제품이죠. 이 필름을 글라스틴트 레이니 25%로 한번 전면 유리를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먼저 그 시공하기 전에 그냥 단순 비교 이렇게 보여집니다. 싹 바꿔놓으면 잘 몰라요. 모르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레이니가 아마 지금 훨씬 더 블루로 많이 보이는데 기존 필름 위에다가 올려놨기 때문에 더 진한 컬러로 보여지고요. 필름을 벗겨내고 시공을 다시 하면은 조금 더 부드러운 블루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한번 벗겨내고 레이니 25%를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